하고
치킨 맛있게 먹을게요.
아, 2점 남았어.
레전드네.
아, 제발. 아.
그럼 일단 돌리지 말아봐.
몇 판 해야 다이아가 있는데요?
다이아 몇 점이지? 400점 남았.
4,400인데, 그러니까 몇
한 판에 몇 점 올라가?
<laughs> 400점 남.
한 판만 이기면 되네.
에바야.
팽구 버티컬 저 약
갑자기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지금이
뭐야? 근데 26판이거든?
뽀록 터졌나 보지.
아,
나는 5,000점 찍어.
100까지지.
<clears throat> 난
다른 계정 갔어.
쌤은 헐.
봤어.
<laughs>
왜?
저스트 스왈가이 아무리 생각해도 똑같네.
형, 가자. 기수 형 가자.
내가 가기엔 너무 멀어버려.
같이 막으러 오시죠, 형님들.
너무 많은 길을 걸어와 버려.
누가 그 길로 힘들었어.
저스트 스왈가이랑 저스트 롤링가이.
누구야?
<laughs> 그 악질라고
저스트 펀치가이까지.
아, 그 앞질놈들?
하다니.
<laughs>
응?
빨리 해체 좀 막아요.
말 거 있어. 저스트 클랜 씨발놈들 때문에. 나 이거 뒤질 것 같은데?
아,
괜찮아, 괜찮아. 맞고 죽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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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 나갈 거야, 이거. 잠시만.
오, 씨. 오, 무서워. 그레이니 빼요.
나,
<laughs> 죽은 거 아니야?
땡기 글렀는데, 이거.
그러게. 죽겠다. 아, 미안해요.
잘가.
저 때문에 죽는 거 같은데.
같이 와, 같이 와.
작은 로비, 작은 로비.
깔로비 인이야? 아니지.
아, 몰라. 밖에서 째고 있어. 아, 버티컬 치네. 작은 로비, 작은 로비.
깔로비.
그걸 피킹하러 간다고? 아, 내려놨다.
아, 씨발.
와, 씨발 로비. 로비. 로비 지키야.
아, 인인.
야, 운반저지야 여기 노핑.
블로빈, 블로빈.
아, 씨발.
운반저지라 그랬다. 안 싸워도 돼.
2층, 2층, 2층.
하나 2층, 하나 2층.
블로비 둘, 블로비 둘, 블로비 둘.
내 복지랑
운반저지야.
식당 인인 것 같은데?
봐줄.
식당 인.
하나 짤.
하다, 하다, 하다.
복도, 복도.
바위처럼 단단하게.
나
<laughs>
뭐야, 씨발.
뭐야. ADS 딸깍이야.
아, 위발.
방이발.
족발.
딸깍이 할게요. 인디스님이요.
응? 어디?
그 설상차 안장에다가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Thank you.
드라마. 이 노래 그 톰과제리 나오는 노래 같은 거 아니냐?
이렇게 하면 되나?
오! 약간 톰과제리 약간
약간 비슷하지? 어, 약간 비슷하지?
야야, 우리 와인 짝방 강화 안 돼서 와인 짝방.
그 음식 나오는 씬 있을 때
어.
고급진 데 가면.
대처짤, 대처짤.
어, 뭐야.
아, 좋아요.
오, 나이스.
시원하게 말아먹었지.
아, 아주 말아먹었어요.
시원하게 말하고. 어.
오, 이거 믿고 있었다고.
이제 강화로 간다.
딱 시작하자마자 따버리네.
아, 이제 강화하는 건가요?
아, 이거 밴디 이런 거 다 붙여놓으세요.
어, 그냥 끝났어, 이제.
왜?
응, 끝났어.
이제 병목이야, 그냥.
아, 떼처컷이야?
어, 내작하자.
끝.
아, 오케이, 오케이.
팀 브리핑을 안 듣는구만 이거.
오,
어야, 매버릭, 매버릭.
진짜.
뭐야, 매버릭 있네.
메모리 씨발.
버리기 형이 있네.
하지만 매버릭도 사망.
와,
3, 2, 1, 붐.
내가 사망.
안 죽네. 까비.
<laughs>
<laughs>
유튜브 각을 얼마나
기대했는데.
뻘쭘한데 좀?
본 거야 이거.
뻘쭘하잖아.
미넬럽 올라가도 되나? 캠 좀 봐줘.
에, 드론 걸리는데, 드론
왜 머리그런 카이바
아, 야,
짤.
안 보여?
서재. 야, 블루 쪽으로 드론 굴린다.
블루 보는 사람 있나?
블루 본사 없어, 형.
있어, 있어, 밴딧.
아, 오케이.
서재 하나 있어.
FC 하나, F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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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C에
야, 로비 계단으로 트위치 드론 내려왔어.
아, 깼어, 깼어.
매버리 온다. 뒤쪽으로 매버리 온다.
갔어.
뚫렸다, 매버리.
작업실.
우와, 벅 고수인데?
던지네.
그래.
아니야, 아니야. 로비벅, 로비벅.
매버리 구멍 뚫렸다, 형.
센스 좋네.
좆됐다. 구멍 뚫어서 너무 보고 싶다.
가게.
죽은다, 죽은다.
어. 야, 위발, 씨발, 좆대, 그냥.
또 들어.
아예 보트 뒤에 소행해놨다.
여기 매버리 그대로 있다. 씨발년. <laughs> 존나 무섭네.
뺑. 뺐어.
짤.
갔어?
나 물 뺐어.
어, 뭐야, 이거 안 죽어, 씨발.
아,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떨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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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었어.
낙,
인사이트, 인사이트.
잡았어, 잡았는데 옆보이 구멍 아직도 보고 있어.
까비.
아, 이 새끼 빼는 척 하다가 다시 오. <laughs> 심리전 장인인 새끼, 장인인가.
아, 저 매버리 구멍에 손가락 넣고 싶어.
<coughs> 어?
어,
왜?
같은 소리 하네.
<laughs> 진짜
좀 아닌데.
진짜.
손가락을 넣어?
선 지키자.
좀 아닌데.
아,
선 지키자, 진짜.
오케이.
음탕한 생각하네, 자꾸. 죽여버리고 싶어.
<laughs> 오. 네, 방 로고하고 똑같은 거 쓰세요.
뭔 소리? 방 로고하고 똑같은 거 쓰냐고요?
네, 서버 로고. 네, 제 거랑 똑같은 거 쓰세요.
디코요?
네.
저 이거 3만 년 전부터 이거였는데.
아, 저 1억 6천 광년
호모 사피엔스.
전 광년이야?
예.
그냥 미친년 아니야?
<laughs>
<laughs> 이 새끼 원숭이 새끼야.
에, 작업, 뭐지.
오케이.
로밍 돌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잘.
내가 더
내가 더
돌아, 로밍 돌아, 로밍 돌아.
이게 뭐지?
네.
아.
로테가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뚫렸구만.
아니 아무도 안 돼.
어디 갔는데?
참,
생각만
또 앞에 끌어. 매버릭으로.
겜방 들어온 것 같아.
게임방?
어, 씨발, 발가락 쏘네.
깨로.
푸시하면 말해.
개방 열림.
그 <clears throat> 클로비 계단 그 리신도 깔아.
아, 좆됐는데, 나?
어,
블루에도 깔아.
너 어디 있는데?
나 지금 중계거든?
정문에 하나.
발길인데.
2층 왔다. 팩스방. 벅.
야, 계단. 얘가 위에, 계단 위에. 얘가 어그로 좀만 끌어줘. 어그로 끌어. 빨리. 잡았어. 어그로만 끌래. 너무 깊숙이 들어온 거 아니야?
오르막 끌라니까 그냥 죽여버려.
로빈.
로비.
어, 해체한다. 현좀 봐줘.
응.
비스님 사이트에 있어도 돼.
씨발.
아이고.
미안. 쏘리.
로비 내려온다.
어디? 어디야?
로비 계단 위에, 로비 계단 위에.
주방. 주방 왜 버려?
로비 계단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짤. 아, 해치. 아, 씨발.
어디 있지?
소리가 안 나냐. 빠.
봐, 봐, 봐.
빠.
오케이.
아 씨발 미안. 밖에 외부.
OpFor has located a bomb.
나이스. 야 라스트 주방 조심.
주방, 라스트 주방이었어, 매버릭. 사이트.
아, 뺑이다 이거.
싸 존나 싸.
네.
아,
여기.
뭐해?
아, 진짜.
내가 오창 잡아드림.
나 서재에 드론 없습니다.
씨발. 뭐야, 이 새끼 왜 다 쳐올라가.
보아이.
리전.
뭐야, 이 창문 뒤에는 어떻게 갔대? 깨고 나온 건가?
나무 타고.
아, 유튜버라고 그냥 잡다한 꿀팁은 다 알고 있네.
아씨.
서재 없는데 서재 왔다. 씨발 모찌. 모찌년 왔다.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집무실 뚫려있고.
모찌년이랑 놀고 있는 중. 뺏겠다 드론.
라스트가 발키리인가 본데?
안방, 안방.
안방 있음?
어디야, 둘 다?
안방 욕조에 있어.
하긴. 알겠어.
어, 뭐야, 개맛있네.
뭐 잡은 거야?
욕조 아직도?
몰라, 몰라. 드론 굴려봄.
돌려, 걸려줘.
나간다.
예거 컷.
나 뒤진 것 같아.
아, 헐.
저 에거였지?
개맛있네.
기본캠
야, 서재 있다며.
서재 모찌 있었어.
굴려줘, 굴려줘. 서재 굴려주면 안 돼?
날아봐 굴리고 있잖아. 와봐, 와봐, 와봐. 아, 해충. 아, 씨발.
내가 올려줄게. 서재 클리어인데.
못 지어서 빠졌을 수도 있어.
야, 나 캠 없다.
어디 굴려줘야 돼?
안해, 안해.
어디야?
안 해?
트랩 밑에 미친 새끼 피킹하네.
아니야, 드론 박아줄게.
리전 필이야. 야, 리전 필이야 트로피.
어.
트로피 리전 필.
오창 내가 잡을게.
아, 뽕 받았다.
식당에 있나
뚜레
뽕 받았다.
본데.
탈 거야, 뚜레 탈 거야. 오창 내가 잡을게.
뽕 받았어.
식당이다.
아.
리전 뽕 받았다.
홀로이 문 한번 서보라니까, 나. 문 하나 서봐. 저, 씨발, 탁자에 쏴줄 테니까. 줄 쏜다. 쐈어. 나이스. 나 드랍 준비한다.
야, 트로피 바로 왼쪽. 바로 왼쪽.
알았어, 알았어.
엘크비스 위준 바로 왼쪽에.
응.
바로 왼쪽에 있어. 읽으면 돼. 나이스. 라스트 위치 몰라.
아, 야, 빠빠빠빠빠. 아, 이 지금 나오네.
나 설. 플랜, 플랜, 플랜.
야, 컴 로비 컴문 쌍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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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킹. 그래서 수류탄 쿠킹하다가.
욕먹을 것 같은데.
모욕이야, 뭐.
응.
장애인 비하.
네?
뭐.
야, 또 집무실 열어놨다 문. 또 발키리 집무실에서 아웃풀 준비해.
아, 씨발.
트로피에 캠 박았다.
야, 이거 뚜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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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한 번만
안방창. 안방 하나, 안방 하나, 안방 하나.
왜?
봐줘. 여기 IQ 이거 낙하하는 거 봐줘 발키리.
안가?
그치, 나오지 당연하지.
외벽 좀 가봐.
야, 여기 펄스 있다. 야, 주방창에 펄스 있어.
아, 냅두고 빨리, 씨발, 좀.
저 굴려줘. 나 붙었어.
응. 안방 굴려줌.
아이고 씨.
트로피에 스모크 있고.
아, 그 떨어졌네.
욕조 클, 안방 다 클이야.
다시 내려가. 펄스 있거든. 조심해.
어.
트로피 캠은 계속 봐줄게. 근데 트로피 하나거든?
응, 트로피 캠.
야, 이거 캠 봐, 캠 봐. 로비 캠도 봐. 두 번째 캠.
작은 로비 계단 올라오는 건 몰라.
보고 있어 내가. 벌써 찍고 있어. 벌써 찍고 있어.
어, 알아 알아 알아. 펄스 껐어.
트로피 부상, 트로피 부상.
여기 여기.
트로피 부상이래.
이거 그 빨핑 찍어줄래 내가 말할 때?
오케이 오케이. 지금 찍었어.
빨리 찍어, 이제 찍어, 이제 찍어. 그냥 계속 찍어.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나이스.
지하, 지하, 씨발.
아, 미친.
짱로비 계단, 짱로비 계단.
핑 하네.
짱로비 계단.
야, 천천히 해봐, 천천히.
아, 나 졌어
어?
아이고.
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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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어.
주방.
필 필 필 얘가 필. 아, 바로 대가리네.
트로피, 트로피 빌라.
아, 씨, 짜증나네.
지하 로비 계단 올라온다. 5층에서 떠봐.
이거 지금 트로피 창 가면 꽁킬인데. 트로피 창 가볼래?
로비 계단?
트로피 창, 트로피 창.
어, 로비 계단 지하 지하 지하.
어어어.
여기서 붙어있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붙어있어. 나이스.
나이스.
트로피 창 가봐.
아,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아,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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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뺐어.
저거 디퓨저 어디야?
저 트랩 위에, 트랩 위. 안방 트랩.
자,
김복도.
벌써 찍는데?
이거 어디 캠 깨졌는데 어디 캠인지 기억.
김복도 캠 하나 깨졌다.
나이스.
라스트 펄스.
식당 쪽인 것 같은데? 트로피 안 보여.
트로피 안 보여.
아, 왼쪽이네.
아, 바로 왼쪽.
아,
가비.
아깝다. 아, 진땅만 아니었어도. <clears throat>
No no.
동식님 뭐.
야, 이게 마이캠 있다.
아,
미안해, 잡았어.
나이스.
마이캠 있어, 마이캠 있어. 동식 마이캠.
마이캠 확인.
배처 없다.
그냥 옆에 땅에다 쏴봐 그냥 생명선.
어어어어.
야, 이거 그냥
안 깨졌어.
안 깨졌어 안 깨졌어 안 깨졌어.
캠 봐줘, 이거. 위에.
나도 그쪽으로 붙을게.
위에 거 캠 봐줘.
쏘리.
야, 큰 차고 확인 안 됐다. 큰 차고 없고. 야, 뚜레 위에 보고 있지?
야, 위에 보는 거.
캠 봐봐, 위에 캠.
아, 짱로 캠 보고 있어.
내가 로비 계단 갈게.
아, 이거, 씨발. 전기 붙어있네.
와이너리 작업은 해놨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이너리 있냐, 사람? 모르지.
이거 카헤드다.
모르겠어.
와이너리 나 볼게.
껌디 빰디.
와이너리 있어, 매버리, 마에스트로. 빰디 하나.
쪽방 있지 쪽방 있지.
아, 짝방 있어.
아, 씨발 뭐야.
천천히 해봐.
빰디 짤, 빰디 짤, 빰디 짤.
아, 커넥터 커넥터 커넥터.
로비 계단 하나 있는 거 내가 잡아줄게.
돌릴까? 못 줄 텐데.
커넥터 하나야 커넥터 하나. 나이스 나이스.
로비 계단 잡았어.
천천히 천천히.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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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어, 나 blue로 갈게.
커넥터 하나랑 쪽방 같은데?
커넥터 하나랑.
아, 씨발, 이거 저거.
드론 넣어봐. 드론 좀 넣어봐. 드론 좀 넣어봐. 비싸. 드론 좀 넣어.
와이너리는 클리어, 와이너리는 클리어.
드론 좀 넣어봐요. 외벽에 있는 거.
커넥터 하나 맞고, 커넥터 하나 맞고 하나 찾아줄게.
그러니까.
야, 하나 설상차.
세상차라고?
아닌데? 설상 없는데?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커넥터, 커넥터, 커넥터.
하나 위치 어디야?
아, 로비 계단인 것 같은데.
커넥터랑 쪽방, 커넥터랑 쪽방, 커넥터랑 쪽방. 끝, 끝, 끝. 아, 나, 야, 둘 다, 둘 다 앞에, 둘 다 앞에, 둘 다 앞에, 둘 다 앞에.
블루에서 하나 들어. 설상차 라스트 설상 설상. 커넥터 나이스.
와, 다행이다.
My God.
오, 똥식.
죽여이 죽여이 죽여이.
챔피언 가고 근데
챔피언 가는 거.
<laughs> 나도 이미 당해봤는데.
다 알지.
아, 제발. 방패 깔려있다. 야, 발키리 또 복사실 들어갔고 예거랑 발키리 안 찍힌다.
나 졸로 안 갈 거야.
하루 종일 저기만 가냐? 팩스만 가냐? 서재 복도 클리어. 서재도 클. 아, 서재 있다. 서재 이거, 서재 이거.
확인.
서재 이거, 서재 이거.
압박 간다.
빠진 거 아니야? 블루 계단으로 빠진 거 아니야?
아, 맞았어.
짤.
나이스.
아, 뭐야. 작은 로비, 작은 로비, 작은 로비, 작은 로비.
뭐 어디야?
짤로 캠 깔아놨어 물론.
짱로 어디?
작은 로비, 저 트로피 쪽으로 옮겼어요. 어? 지금, 걔 옮겼어요.
야.
히바나. 해체 아래 뭐지?
아, 식당, 식당, 식당. 아, 못 잘랐다.
뭐야? 못 참아.
Nice, nice, nice.
아, 블루 복도, 블루 복도.
그래, 그래, 삐끼하지 마봐.
블루 복도, 블루 복도, 블루 복도 하나.
둘 짱로. 짱로 짤.
야, 사이트 혼자야, 사이트 혼자야, 사이트 혼자야.
그래, 드론 좀 굴려봐.
아.
그냥 밀어, 사이트.
사이트 어디 혼자야?
몰라,
어, 야, 해체 아래?
야, 빠, 빠,
트로피 아까.
해체
엘라
빠, 빠.
아래 엘라? 해체 아래 엘라.
야, 빠 들어갔어, 하나는.
식당 엘라, 식당 엘라.
걔 갇혔어.
그래, 드랍해줘, 드랍해줘, 그래. 드랍해서 엘라 잡아. 나이스, 엘라 짤, 엘라 짤.
어이, 식당 이거.
개많아.
동식이 한번 도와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왜, 이거.
팩스방 둘, 팩스방 둘.
계단, 계단, 지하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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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계단. 짱로비 지하계단. 어, 씨발야, 레고 그 빠지면 어떡해.
미안.
2층 다수. 하나 더, 하나 더.
운반저지.
최소 둘 더야. 팩스방, 팩스방.
야, 들어봐, 너가 절로, 아, 나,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잡으러 갈 거야, 이제, 뭐지.
아, 이걸 못 잡았어.
어이구.
와, 쏘리. 10, 아, 개피, 피 한 칸, 좁혀 피 한
어,
2층 안방 둘이야, 안방
칸이래.
뭐야, 야, 야, 들어왔어.
둘.
주방 들어왔어, 주방 들어왔어.
아이고.
언제 들어왔냐?
디퓨저다. 걔 디퓨저야. 나이스.
디퓨저다.
하나 더.
나이스. 까비.
아, 서진이야. 아, 씨.
아, 총잡이들이 다 나가니까, 씨발.
네.
나 실수로 떨어졌어, 이거.
아, 좁혀까지 잡았어야 되는데 샤도바 나왔다.
총잡이들.
스폰킬 같은데? 창문 깼다.
아.
아, 까먹고 들어왔나, 또. 트로피.
스모게 조심, 스모게.
안방, 안방, 안방.
서재 스폰킬. 와, 나 좆될 뻔했다.
안방.
지하 큰 창고에 넣었어.
오우 야씨. 로비 하나.
새끼가.
앞방 드론 걸린다.
안방 있어?
본주. 아, 일단 안방 안 보이고 욕실도 욕실클 욕실클 욕실클에 들어와.
나도 굴릴게, 기다려. 야, 캠 있을 거야, 기다려, 기다려.
방 앞에 힘이 야, 못지않게 킹 깼다.
캠 있어, 캠 있어.
안방 입구.
집무실까지 좀 굴려줘.
야, 그 안방 입구 캠 깨봐. 드론 좀 깨봐, 드론.
계속.
아, 그래. 야, 들어오지 마, 안방 들어오지 마, 아직. 들어와서 야, 병 열어놓.
야, 집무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핑 하나 더, 핑 하나 더.
개피 개피 개피.
존나 런친다, 야, 존나 런친다. 바로, 바 쪽으로 갔어.
야, 계단 올라온다. 계단 올라온다. 땅 로비 계단 올라온다.
계단 올라오면 계단 올라온대.
땅 로비 계단 올라온다.
어, 계단 그대로, 계단 그대로. 앞에, 앞에. 아이고, 깨졌네.
아씨. 미안, 미안.
다 올라왔어?
아, 다 올라왔어.
컷 컷 컷 컷.
서재 올라온 거 잘랐어?
아니 그 내려갔어 걔는.
내려갔어, 내려갔어. 김하나 뒤진다, 바다시포 맞는다, 일로 와라.
좀만 천천히 해봐.
네, C4 최소 두 개야.
어. 작은 로비 먹어주면 안 되나, 하나? 내가 갈게, 내가.
야 뭐야 드론 깨졌다.
작은 로비 캠 안에 있거든.
바에 하나 있나 본데?
아, 냅둬, 냅둬, 냅둬.
나이스.
지하짤, 지하짤, 지하짤.
부상 부상. 어디 자리야? 바 자리야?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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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모찌 뒤졌잖아, 모찌 뒤졌잖아, 모찌.
오케이, 오케이. 지하짜리야, 뭐지. 바 있어?
아, 김복도 쪽. 발키리 캠 돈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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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바 한번 캠 돌려봐. 바 캠 돌려봐. 바 드론 안 되나?
기다려봐.
기다려봐, 굴려줄게요.
ADS 좀 빼줘 에코님.
어디, 어디? 어디 굴려줄까요?
바, 바, 바. 바에 있었다니까.
아빠 뒤졌어. 아, 빠가 못 뛰었어, 빠가 못 뛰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발키리 식당, 발키리 식당.
화단, 못, 화단, 아, 오버친다, 오버친다.
파이팅, 파이팅. 하나 찾아줄게. 하나, 둘.
발길 필. 발길 짤, 발길 짤.
아, 트로피, 트로피, 트로피.
하나 트로피, 하나 트로피, 라스트 트로피, 라스트 트로피.
핑 찍어줄게, 캠페.
그냥 내가 계속 찍어줄게, 그냥. 내가 찍어줄게.
창문 쪽, 창문 쪽.
아. 이거 못 잡으면
피반, 피반. 천천히 해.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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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야.
나치문이야.
천천히 해, 천천히.
피반 아니야. 피반 아니야. 피반 아니야.
에코님, 캠 빼고, 캠 빼고 해요, 캠 빼고. 내가.
설할게. 아 뭐야.
어? 잠시만, 씨발.
피반.
딱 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설중.
아, 씨발. 잘 걸었네.
오른쪽으로 말해줘.
아, 야, 야, 오른쪽, 어.
오른쪽, 오른쪽 복도, 복도.
복도, 복도. 아, 나 들어왔어, 들어왔어. 주방인, 주방인.
다들 맞췄다.
아.
족같다. 아니, 야, 1대4를 지냐.
이게 이렇게 돼? Oh my god.
야, 그 내가 계속 드론 찍어줬는데.
야, 씨. 뭐해.
와.
이걸 지네.
아, 진짜.